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었어요. 친정은 시골이고요. 시댁은 수도권입니다. 친정은 농사를 7만 평 정도해서 일이 항상 많아요. 잠도 못 잘 만큼 지금 굉장히 바쁜 시기입니다. 농번기라고 하죠. 상견례 때 인사치레로 서로 놀러오라고 하셨었어요.
한번 놀러 오세요.
예, 여기도 한번 오세요.
저는 이걸 서로 인사치레라고 생각했는데요. 시아버지가 곧이곧대로 들으시고는 정말로 얼마 전에 혼자 저희 친정에 다녀오셨어요. 어느 날 친정 엄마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너희 시아버지가 여기 놀러 오신다고 하더구나. 이 일을 어쩌니? 지금 한창 바쁠 때인데.
내가 아버님께 잘 말씀드려볼게. 가신다는 걸 전화로 듣고서 제가 시아버지께 연락드렸어요. 친정 부모님 농사 진짜 바쁜 시기라서 나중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남편한테도 얘기했어요. 아버님 좀 말려봐. 지금 농사 한창이라 진짜 바쁘시단 말이야.
뭐 어때? 저번에 오시라고 해서 가신다는 거.
남편은 뭐 어때? 라는 반응이고 친정 부모님만 발동동하셨어요. 시아버지는 결국 친정으로 놀러 가셨어요. 친정 아버지가 펜션 잡아주셨고요. 식사도 매번 좋은 곳으로 모시고 다녔어요. 이틀간 계시다 오셨다고 합니다. 시누이 사돈과는 왕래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며칠째 조용히 혼자 생각해 봤어요. 그러나 지금도 시아버지가 차로 5시간 걸리는 저희 친정에 바로 놀러 가신 이유가 납득이 안 됩니다. 시어머니랑 같이 여행으로 오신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직장에 휴가까지 쓰고 가셨다고 합니다. 이게 흔한 경우인가요? 친정 엄마는 시아버지가 마치 가정 환경 살피러 온 것만 같아서 기분 나쁘셨다고 해요. 그리고 농사일로 정말 바쁠 때 오시니까 더욱더 불편하셨나 봐요. 친정 아버지는 그냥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세요. 저만 찝찝하고 불쾌한 기분이 드는 게 오바인가요?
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
무례하네요. 친구 집도 저렇게 방문하면 쌍욕 먹어요. 어려운 사돈댁을 왜 저렇게 가나요? 얼마나 우습게 보고 그런 걸까요?
딸내 사돈이랑은 왕래 안 해도 아들 사돈을 특히 바쁜 농번기에 바쁘다고 말했는데도 간 건 며느리네 사돈 우스워서 그런 겁니다. 며느리네 사돈은 당연히 시부 본인을 대접해야 한다고 여기니까 사돈네 사정 생각도 안 하고 들이닥친 거죠. 이번에 바빠도 님 아버지가 식사 대접하고 모시고 다니고 님 어머니가 전전긍긍했으니 그걸 증명한 거고요.
다음에도 시부 내킬 때마다 대접받으러 갈 겁니다. 님 부모님에게 시부의 저런 행동을 받아줄수록 님이 시집에서 대접 못 받는다 말씀드리고요. 남편에게 저거 꼭 막으라 하세요. 남편이 뭐 어때라는 반응 고수하면 님이 직접 시부와 싸워야 하는데 그 싸움 쉽게 안 끝날 겁니다. 남편과 시가의 사상이 몹시 고루하니 다른 부분에서도 결혼생활 쉽지 않을 겁니다. 혼인신고, 아이는 천천히 생각하세요.
친정 부모님 바쁜 일 끝나시면 집에 며칠 쉬러 놀러 오시라 하세요. 농사 짓는 집이 휴식기간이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필히 꼭 오셔서 사위 연차 쓰게 하고 사위 앞장 세워서 여기저기 다니세요. 시부는 사돈댁 농번기 때 바깥 사돈 앞세워서 시찰 다녔는데 친정 부친은 자식대인 사위 앞세운 거면 양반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자기 부친 대접 받은 것만 생각하고 처부모의 여러 가지 곤란했을 일들을 대수로이 여기는데 처부모 대접 한번 받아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살아보니 양반은 양반으로 대하고 상놈은 상놈으로 대해야 살기가 편합디다.
농번기에는 나라님도 안 건드렸는데 경우 없는 행동 그 이상이죠. 무슨 상전이라고 대접받으러 농번기에 혼자 거기까지 가요? 농번기에 농부 건드린 왕들 다 곱게 안 죽었거든요. 진짜 징그럽다.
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